최근에 2019년 세무사 시험 일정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런데 2018년 시험과 약간 다른 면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달라진 부분과 그에 맞는 시험 전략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2019년 세무사 시험은 1차와 2차의 간격이 좁습니다. 2017년, 2018년은 1차 이후에 거의 4달 정도 지나고 나서 2차 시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2019년은 이 기간이 3달하고 2주 정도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세무사 1차 시험이 끝나고 2차를 준비할 기간이 2주 정도 짧아졌다는 의미입니다. 게다가 2018년 2차 시험 커트라인도 54점으로 높은 편이었으니 올해 2차는 좀 더 어려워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동차 합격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힘들어질 듯 합니다. 원래 어렵기는 했지만 장애물이 더 생긴 것이죠. 그러면 동차 준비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냐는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기본 아이디어는 이렇습니다. 1차 시험 전에는 객관식 위주로 공부하는 것이 옳다. 하지만 여유가 있다면 2차 준비를 부담 안 되는 선에서 조금이라도 한다. 사실 2차 시험의 회계학 1부, 2부는 1차 준비로 전부는 아니더라도 조금은 준비가 가능합니다. 만약에 이전에 심화 강의를 들으신 분이라면 재무회계, 원가관리, 세무회계 연습서에 수록된 문제를 과목별로 하루 하나씩 푸세요. 그런데 만약 이게 안 되면 그냥 1차 준비할 때 너무 많이 버리지 않고 객관식 공부를 열심히만 해도 2차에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세법학입니다. 이 과목은 1차 공부를 한다고 커버되지는 않을 겁니다. 세법학은 세법학 이론서를 사셔서 주요 개념을 쓸 수 있게 외우시는 것으로 최소한의 대비는 할 수 있을 겁니다. 시중에 동차생을 위한 2차 세법학 이론서를 사세요. 그리고 거기에서 법인세, 소득세, 국기법, 부가가치세의 주요 개념을 쓸 수 있게 외우는 겁니다. 세법학 강의를 들으실 필요는 없고 이론서의 개념 및 의의만 외우면 됩니다. 이렇게 공부한다고 해서 동차에 엄청난 도움이 되지는 않을 겁니다. 어떤 공부를 해도 어려운 게 동차 시험이니까요. 그래도 어느 정도 힘은 될 테니까 동차에 관심 있고 여유 있으신 분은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은 세무사 메이커 Q&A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예비 합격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